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알씨라이프입니다. 자, YK 총판 알씨라이프. 자, YK에서 나오는 4082가 있는데요. 2가 있고 3가 있잖아요. 자, 이제 3 준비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색깔이 기본 이렇게 검정색이 나오는데 이게 플라스틱이냐 메탈이냐 여러분들 메탈입니다. 플라스틱 안 씁니다. 메탈입니다. 자, 빨간색이 너무너무 이쁘죠. 빨간색 너무 이쁘고요. 자, 파란색 너무 이쁘고요. 자, 오른쪽, 왼쪽 밸런스 다 잡히고, 자, 서보. 오케이, 주행성이 더 좋습니다. 이유는 뭐냐면요, 고무가 이 재질이 와, 쫀득, 쫀득, 쫀득합니다. 쫀득쫀득합니다. 자, 그 다음에 위에 보시면 락도 걸 수 있고, 알죠? 락도 걸 수 있고, 락도 앞에 락, 뒤에 락, 앞에 락 해제, 뒤에 락 해제 다 됩니다. 그 다음에 자, 속도도 빠르게 할 수 있어요. 자, 천천히 할 수 있지만 누르면 다 되는 거 아실 거예요. 주행성은 여러분들 끝내주는 거 아마 아실 거예요. TRX4가 있다면 자, YK4082 TRX4보다 약간 더 큰 사이즈로 나와가지고 판매되는 제품입니다. 자, 알씨라이프에서 출고하는 제품. 자, 유튜브에서도 많이 동영상 보시면 나오겠고요. 그 다음에 네이버, 그 다음에 스타비에서도 주문 가능합니다. 자, 4082 YK4082 알씨라이프와 함께 하시고 업그레이드 제품도 같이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업그레이드 제품도 만나보세요. 자, 구매 문의, 상품 문의, 기술적 문의 알씨라이프로 전화하시고요. 출고하겠습니다. 자, 강원도 우리 승철님 감사합니다. 출고하겠습니다. 오케이.